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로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그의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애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셔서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우리의 모든 트라우마와 고통과 병을 주님 앞에 가지고 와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듣는 자와 또 전하는 자가 주의 성령 가운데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는 믿음이 어떤 것인지 깨닫고 우리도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아 우리의 모든 고통에서 해방되는 성령의 역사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본문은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어린 딸을 고치러 가시는 도중에 일어난 한 사건을 다룹니다. 오랫동안 출혈을 동반하는 부인병으로 고통받아 온 한 여인이 예수님의 옷가에 믿음으로 손을 뻗었습니다. 무리들이 밀고 밀리는 중이라 아무도 신경 쓰지 않을 줄 알았는데 예수님께서는 예민하게도 능력이 나갔다고 굳이 말씀하시면서 그 여인을 찾으셨습니다. 조용히 사라지려 했던 여인은 결국 예수님 앞에 나가 모든 사실을 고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딸아 라고 불러주시며 회복과 구원의 선언을 동시에 해 주십니다. 얼핏 수많은 치유 사건들 중 하나로만 보이는 이 이야기 속에는 사실 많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할 이야기가 너무 많아서 오늘의 설교를 두 부분으로 나눠서 해야 하지 않을까 고민될 만큼이요. 그럼 이스라엘 전통과 오늘날의 우리에게 적용되는 이 사건의 의미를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인은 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으며 그 상징적 의미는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유대인들에게 겉옷이 특별하고 소중한 이유는 겉옷의 네 귀퉁이에 달린 청색 술 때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지시하신 바 그 술을 단 옷을 입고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계명의 백성임을 나타내는 증거였기 때문이었어요. 민수기 십오 장 삼십팔 절로 사십 절 말씀을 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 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 끈을 그 귀에 술에 더하라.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이 말씀과 전통에 따라 예수님 시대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자기들의 종교적 열심과 경건성을 드러내는 수단으로 옷단 술을 이용했습니다. 옷단의 술을 길게 늘어뜨림으로써 자신이 다른 이들보다 하나님께 더 충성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준수하는 일에 남다른 열심을 가지고 순종하고 있다는 것을 과시하고 자랑했던 거죠. 때로는 옷 술을 너무 길게 늘어뜨려 땅에 질질 끌려서 뒤에 오는 사람의 발에 밟히기도 했다고 하네요.
서기관들이 긴 옷을 입고 다닌다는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육 절 말씀은 바로 이 긴 옷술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겉으로 보이기 위해 꾸미는 것을 삼가라고 하셨지만 옷단 술 자체를 반대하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지켜야 할 하나님께서 주신 지시사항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일 세기에 이스라엘 남자로 사셨던 예수님도 기도하실 때는 기도할 때 이마에 두르는 성구함인 경문을 둘러치시고 술이 달려있는 겉옷을 입으셨을 것입니다. 이는 요한복음 사 장 구 절에서 수가성의 여인이 예수님을 보고 바로 사마리아인이 아니라 유대인이구나 하는 것을 알아보았다는 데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배경을 알고 나면 혈루병 앓던 여인이 그냥 아무 겉옷을 아무렇게나 만든 것이 절대 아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인은 아마도 예수님의 겉옷에 달린 옷단에 술을 만졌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왜냐하면 일 세기의 이스라엘 랍비 문헌에는 온전하지 않은 자가 온전한 자의 옷단 술에 손을 대면 온전해진다라는 말이 있었기 때문이죠. 여인은 온전하시고 능력 있으신 예수님의 옷단 술을 만져 본인의 병이 낫는 온전함을 얻고 싶었던 것입니다. 겉옷에 달린 옷단 술은 그 사람이 하나님과 맺고 있는 관계성을 의미하는 영적이고 거룩한 상징이어서 성경시대 유대인들은 온전한 사람의 옷단 술은 어, 거룩한 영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믿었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온전한 사람이란 하나님과 특별하고도 친밀한 영적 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뜻합니다. 예수님을 향한 여인의 믿음이 진정하고 순수했고 예수님을 정말 온전한 분으로 믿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한편 여인이 예수님 앞으로 나오기 위해서는 많은 장애물들이 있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첫째로 자신을 부정한 자로 여기는 당시의 관습과 시선이 문제였습니다. 모세의 율법은 분비물 부-, 유출을 매우 부정하게 여겨서 유출하는 사람과 단순한 접촉만 있어도 그 접촉한 사람을 저녁까지 부정하다 할 정도였기 때문에 사시사철 피를 열-, 흘리고 있는 여인은 아예 다른 사람과 접촉할 수 없는 버림받은 부정한 존재였어요. 사회적으로 또 종교적으로 완전히 매장된 상태였고 하나님과도 사람들과도 관계가 다 끊어진 상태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둘째, 바로 이 때문에 자신과 접촉하는 모든 사람을 부정하게 만들 수 있다는 죄의식과 네, 수치심을 넘어서야만 이 여인은 예수님께 다가설 수 있었습니다. 정말 엄청난 용기가 필요했던 거죠. 여인은 이 모든 것을 극복하고 용기를 내어 예수님 한 분만 보라, 바라보고 나와 예수님의 옷단 술을 만졌던 거예요. 웬간한 간절함과 용기가 없이는 감히 시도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렇듯 걸리는 일들이 많았기 때문에 여인은 사실 목적만 이루고 나면, 저속한 표현입니다만 먹고 튀기, 먹튀 작전을 써서 몰래 도망갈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그렇게 쉽고 만만한 분이 절대 아니시죠. 예수님은 모른 척 넘어가지 않으셨습니다. 만인 앞에 공개석상으로 그녀를 불러내셨습니다. 부정과 죄의식을 가지고 산 자신의 모습을 노출해야 할 시간이 드디어 왔던 것입니다. 아, 예수님도 참 창피할 거 뻔히 아시면서 꼭 그러셔야만 했나요? 라고 우리는 질문할 수 있지만 대답은 네, 그러셔야만 했습니다. 단순히 혈루병 낫는 거 말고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였어요. 여인은 병만 나으면 된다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그 여인의 해묵은 상처와 트라우마를 고쳐주시고 그 용기와 믿음을 칭찬해 주시고 그 여인의 진짜 신분이 무엇인가를 사람들 앞에서 확실히 선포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트라우마를 넘어 진정한 온전함을 주고 싶으셨던 겁니다. 사실 여인은 더러운 몸으로 허락도 없이 예수님의 옷단 술을 만져서 예수님의 권위를 추락시켰습니다. 당시 랍비 문헌에 의하면 남의 옷단 술을 함부로 만질 경우 엄한 처벌을 받게 되어 있었대요. 하물며 부정한 여인이 이런 짓을 저질렀으니 더 말해 무엇하겠습니까? 그런데 말이죠. 처벌을 면할 수 있는 예외 규정이 하나 있었답니다. 바로 옷단 술 소유자의 자녀들, 그 애들은 예외되는 거였어요. 아내라도 옷단 술을 함부로 만지면 안 되지만 그 옷을 입은 사람의 자녀, 아들, 딸만큼은 아버지의 옷단 술을 만져도 처벌받지 않고 용납되었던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병고침은 받았지만 두려움과 수치심은 아직 극복하지 못한 채 그냥 도망가려 했던 여인을 공개석상으로 불러내셔서 선포하셨던 겁니다. 딸아, 딸이니까 더러운 상태에서 만졌어도 다 괜찮다는 거죠. 아무 문제 없다는 거죠. 여인이 얼마나 큰 안도감과 자유를 느꼈겠어요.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나 섬세하신 분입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예수님은 여인의 혈루병을 고쳐주시는 데서 만족하지 않으시고 다소의 복잡하고 껄끄러운 과정을 거치더라도 그 여인의 수치심과 죄의식까지 다 씻어주기 원하셨고 실제로 그렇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를 향해서도 주님은 동일한 은혜를 베풀고자 우리를 찾고 계십니다. 딸아, 아들아, 너는 나의 자녀다. 그러니 스스로를 자책하지 말고 수치스러워하지 말고 도망가지 말고 내 옷자락을 잡아라. 그리고 나에게 말해라. 모든 죄와 질병에서 고통에서 자유로워져라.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눈에 보이는 긴급한 문제의 해결만 바라는지 모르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이상의 전면적 해방과 치유가 필요한 것을 아시고 그 모든 문제를 근원부터 해결해 주십니다. 모든 외로움과 거절감, 트라우마와 과거에서 벗어나 아버지의 자녀로 받아들여지는 권리와 자유를 누리라고 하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육 절 말씀에서 보듯이 아버지의 자녀가 되는 권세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선물이자 우리가 생각도 못하고 사는 뿌리 깊은 영적 갈망의 완전한 해결책이 됩니다. 가장 거룩하시고 권능 있으신 분이 나를 자녀라고 아들, 딸이라고 부르시는데 누가 나를 절망시킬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받은 최고의 복은 자녀된 권세입니다. 이것이 어떤 죄로부터든 우리를 건지는 구원의 원천이 되지요. 그 구원을 선물로 주신 예수님은 때로 나를 힘들게 하실 때는 있지만 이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최고로 좋은 분이십니다. 혈루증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올 때 예수님이 왜 굳이 나를 불러내어 이렇게 망신을 주시는가 화가 날 수도 있었고 슬퍼했을 수도 있지만 결론은 해피엔딩이었습니다. 여인의 신분이 만천하의 앞에서 모두 회복되었고 그 여인의 과거와 고통이 모두 씻겨져 나갔고 오랫동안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져 있었어도 예수님께서 딸이라고 불러주심으로 인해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가 한꺼번에 단번에 회복되는 은혜를 누렸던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오늘 이 순간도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우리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더럽고 초라해도 온전하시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를 거룩하고 깨끗하게 변화시킬 것입니다. 상처받아서 나도 모르게 피 흘리고 있는 아주 근원적인 은밀한 문제까지도 모두 드러내시고 치유받게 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여기서 맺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혈루증 앓던 여인, 그 여인에 집중해서 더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아들아, 딸아 라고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상이 우리를 아무리 욕하고 또 별거 아니라고 무시하여도 하나님께 우리는 소중한 아들, 딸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든든한 배경이 되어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트라우마와 우리의 고통을 넘어서 예수님께로 나아가 그 옷자락을, 그 옷술을 붙잡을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거룩함이 우리 모두를 거룩하게 만드는 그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모든 고통을 지고 나아갑니다. 주님의 옷자락을 만질 때 주님의 치유하시는 능력이 나와서 우리에게 온전히 들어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렸사옵나이다. 아멘.